만물의 주인인 그 주인이 나한테 맡기신 거예요. 그걸 나만을 위해서 쓸 것이냐, 친구를 위해서 쓸 것이냐, 이게 중요한 거예요. 친구를 얻기 위해서 쓰는 거, 그 재물은 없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없어지는 것 같으나 나를 영원한 처소로 인도한다는 거예요. 어떻게 재물을 쓸 것인가? 나를 배불리게 하기 위해서, 나를 멋진 남자로, 멋진 여자로 만들기 위해서 쓰는 재물은 하나님 나라의 계산이 안 돼요. 그런데 친구를 얻기 위해서, 친구의 그 비참함에서, 그 친구의 그 고통에서, 그 친구의 그 어려움에서, 그 친구의 그 저주에서 그들을 건져내기 위해서 재물을 쓰게 되면 나의 영혼을 영원한 처소로 안내해 주는 거예요. 불의한 재물, 우리는 다 불의한